학교에서 제일 인기 있는 미인일 뿐만 아니라 부유한 미인이 되는 건 정말 멋진 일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이비 피셔고 트룸학교에서 여왕이죠. 무슨 소리지? 엄마! 아, 내 순간을 망쳤어.
음.
도와줘. 고마워. 나한테 빚진 거야. 또 뭐야? 뭐가 아니라 누구지? 아, 빅. 응, 나야. 네 인생의 사랑. 안녕, 이비. 멋져 보이네. 저기 나는 가난한 루시의 학기 첫날 시작이 안 좋네요. 멈춰요. 가난한 학생들은 못 들어가요. 근데 저 여기서 공부하는데요? 안 들여보내줄 거예요. 이 학교는 오직... 근데 어떡하지? 아휴, 무슨 일이야? 아, 좋은 생각 났어. 학교에 들어가려면 부자처럼 보여야 해. 해결책은 단 한 가지야. 난 괴짜에서 돈 많은 인기 소녀로 바뀌어야 돼. 돈은 없지만 마음은 있잖아. 즉흥적인 방법으로 유행하는 옷을 만들 거야. 카펫으로 코르셋 만들어야지. 이제 장식품이 필요해. 이거 완벽한데? 이 큐빅들이면 충분할 거야. 근데 이 색은... 스프레이 페인트로 고치는 건 쉽지. 작은 피부 결함은 이 큐빅으로 가릴 수 있어. 짠! 트렌디하고 스타일리시하고 내 피부도 멋져 보여.
Oh.
이제 치마가 필요한데? 아, 진짜? 모두가 이비를 사랑하지. 어디 한번 두고 보자. 어떤 것도 영원한 건 없어. 잘 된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우와, 멋진 옷이네요, 아가씨. 플로레스 아가씨예요. 들어가도 돼요? 아니면 아직도 가난하다고 말할 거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들어가세요. 고마워요. 아, 근데 내 커튼 어딨지? 아무도 이거 보면 안 되는데. 이 드레스 엄청 비쌌어. 엄청 예뻐, 이비. 이 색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 빅, 코르셋 끈 좀 묶어줄래? 팔이 안 닿아서. 페레가 직접 만든 거야. 이비, 봐. 쟤 그 거지 아니야?
음.
코르셋이 풀린 것 같네. 도와줄까? 어, 괜찮다면 도와줘. 지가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화내지 마, 이비. 이건 못 피할걸? 네 말이 맞아. 그레이스, 나 도와줘. 아무도 여왕을 넘지 못해. 저 멍청이가 이리 온 걸 후회하게 될 거야. 야, 빅. 어디 아픈 거야? 네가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지 자세히 봐봐. 어, 으, 역겨워. 바로 그거야. 이 대학의 최고 미인이 누군지 안 잊었겠지? 아! 아니, 난 괜찮아. 네가 최고지. 잘했어. 이거 없애야 돼. 아, 안녕. 내 얼굴에 있을 자리는 없어. 근데 이제 어떡하지? 내 드레스 망가졌어.
음.
새로운 기획이 필요해. 이거면 효과가 있을지도 몰라. 실을 이용해서 보석 만들 거야. 팔찌 만들려면 예쁘게 따준 다음에 구슬로 밝은 포인트를 더해서 접착제로 고정시켜주면 돼.
특별한 무늬를 사용해서 바느질 할 거야. 가장자리를 중심으로 깔끔하게 자르면 이제 내가 할 일은 다 합치는 거지. 가난한 괴짜 자기 분수를 알아야지. <laughs> 우와, 저거 새 옷이야? 어떻게 저렇게 빨리 한 거야? 구찌 같은데? 어떻게 감히. 어쨌든 저건 드레스가 아니라 누더기야. 근데 빅이 좋아하잖아. 못 참아. 내 새 스타일 완벽해. 루시 왔다. 셋, 둘, 하나. 복수할 시간이야. 안녕 루시. 안녕 얘들아. 내가 너라면 그렇게 못 웃어. 왜 안 돼? 왜냐면 네 얼굴에 자극성이 부족하기 때문이야. 안 돼 얘들아, 제발 하지 마. 이제 완벽하네. 좋은 하루 보내 패배자. 이제 소스 다 묻었잖아. 이 노란색 바로 그거야. 좋은 생각이야. 루시는 포기하지 않을 것처럼 보여요. 피카 피카. 피카츄 의상을 만들었잖아. 그래서 여전히 겨자 냄새 나잖아. 아, 귀가 있으면 더 좋아 보일 거야. 만드는 방법 알지? 노란색 고무 매트를 가지고 스텐실로 귀를 잘라야 돼. 이제 끝에 검정색을 더해서 피카츄처럼 보이게 하는 거야. 이제 접착제를 붙여서 검은색 머리띠에 붙이면 몇 분 동안 말려야 돼. 준비 끝! 이럴 수가. 옷 멋지다. 나 피카츄 완전 좋아해. 나도 피카츄 좋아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야. 진짜? 나도 엄청 팬이야. 이것 봐. 이거 일본 가서 사온 거야. 우와, 마치 꿈이 실현된 것 같네. 난 빅이야. 난 루시야. 널 만나서 기뻐. 이거 장난인가? 나 대신 누구로 바꾼 거야? 내가 여왕이라고. 좋아. 기다려, 똑똑아. 넌 끝났어. 우와, 옷 고마워. 루시가 드디어 친구를 찾은 것 같아요. 아니면 친구 이상일까요? 빅은 내 거야. 저 거지는 여기 있으면 안 돼. 이봐, 이래, 너. 히히히, 진정해, 이비. 진정할 거야. 내가 여기서 저 꼴불견을 없애고 나면 말이야. 내가 최고야. 내가 여왕이야. 저런 누더기 입는 거 부끄러워해야지. 아, 여전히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뭐, 그러기도 했지만. <laughs> 안 돼, 내 열쇠. 아, 행운을 빌어 패배자. <laughs> 체육관에 뭐 입고 가지? 아, 알겠다. 아무도 이거 필요 없겠지? 난 필요해. 저 못된 애들 놀래게 해주자. 인기를 얻기 위해선 부자여야 하고 또 운동도 잘해야 돼. 좋아. 와, 루시 멋지다. 뭐야? 아야, 농담하는 거야? 가난한 루시가 다시 부자 이비를 능가하고 빅의 관심을 끌었어요. 이비 가발! 됐어, 쟨 끝났어. 빅도 너무 웃겨. 야, 너 내 인내심은 이제 바닥났어. 잘 살아. 근데 이비, 잠깐. 그럼 이제 누가 패배자야? 나 가야 될 것 같아.
생일 축하해, 빅. 너한테 줄 선물 있어. 인형들이야. 이건 너, 이건 나야. 멋지다. 나도 하나 갖고 싶어. 고마워. 아마도. 이 소녀들. 빅이 이런 선물을 받고 싶어 할 리가 없잖아요. 빅 생일이잖아. 근데 선물 사줄 돈은 없고. 아, 살 필요가 없지. 이비 인형이 훨씬 더 비쌀 테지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양말로 장난감을 만들 거야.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직접 만든 선물이 최고지. 그리고 빅이 저런 캔보다 허기를 더 좋아할 거야. 그럼 허기 모양으로 잘라내자. 머리부터 시작해야지. 파란 양말로 모양을 잘라내고 가장자리를 잘 꿰매고 속을 넣을 수 있는 작은 구멍을 남겨야 돼. 허기 미소를 만들기 위해선 내 팔찌, 검은 천 조각, 그리고 하얀 판지가 필요해. 이제 접착제로 괴물 위에 붙이고 다리와 손은 팔찌 노란색 부분을 쓰는 거야. 바느질 도구에서 눈을 찾았어. 정말 귀엽고 부드러운 괴물이네. 빅이 허기워기 좋아했으면 좋겠다. 이게 뭐야? 허기잖아. 나 완전 좋아하는데. 켄은 여자애들이나 좋아하지. 뭐 하는 거야? 미안, 이비. 루시 고마워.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야. 게임하자 같이. 좋아, 준비됐어. 무서워하지 마, 알았지? 아, 루시가 맞았어요. 부자 빅은 파피 플레이타임 팬이고 이 선물은 빅한테 딱 맞았네요. 저 멍청이가 나를 또 이기다니. 어떻게 하는 거지? 아직 안 끝났어. 너 저리 가. 나 코드 바로 알아냈어. 아야! 우리 게임하잖아. 사실 나도 팬이야. 그 가방엔 립스틱도 못 넣겠다. 이리 줘. 난 프로야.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진정해, 이비. 이거 그냥 게임이야. 저 괴물들 진짜 있는 게 아니라고. 이비, 드레스 너무 멋지다. 나도 알아. 디올 가문이 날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준 거야. 이비, 멋지다. 뭐야? 여기 나타난 걸 후회하게 될 거야. 그레이스, 준비. 쏴! 안 돼, 이비 하지 마. 얘들아, 그만해. 진짜. 안 됐어요. 부자 이비는 루시의 학교 생활을 너무 힘들게 만들고 있어요. 루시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자, 이제 걱정하지 마. 쟤네 너 친절한 거랑 똑똑한 거 질투하는 거야. 이 깃털들은 문제가 아니야. 깃털? 빅, 나 금방 올게. 어떤 상황에서도 좋은 걸 찾을 필요가 있어. 난 애비랑 그레이스한테 고맙기까지 한데. 나한테 멋진 아이디어를 줬고 깃털도 줬으니까. 그럼 파티를 위한 내 새로운 모습을 위해서 날개가 필요해. 이 깃털들을 판지 위에 붙이는 거야. 빅이 가져온 쓰레기 봉투를 이용해서 드레스 만들어야지. 이걸 반으로 자르고 스테이플러로 주름을 만들어. 포크를 사용해서 매끄럽고 깔끔하게. 남은 건 이걸 다 연결하는 거야. 이비와 그레이스는 이 둘의 교활한 장난이 이렇게 아름답고 독특한 옷으로 바뀔 거라고는 예상 못했어요. 루시, 드레스 멋지다. 얘들아, 셀카 찍자.
나 이 가게 링크 좀 보내줘. 링크 없어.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완전 구찌잖아. 좋아, 인정할게. 네가 이겼어. 대학 여왕의 칭호는 네 거야. 이거 받을 자격 있어. 아, 이건 생각도 못했는데. 근데 그거 알아? 아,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뭐 한 거야? 저래도 똑똑하다고? 왕관을 두 개로 만들었잖아. 트룸학교의 여왕이 두 명이라고 하자. 우정과 친절이 어떤 이름보다 중요하다고. 트룸학교의 모든 사람들은 유명한 비키의 팬이에요. 아, 걱정하지 마, 비키. 널 좋아해줄 거야. 숙제하다가 거의 잠들었어. 아, 나도. 나 수업 가야겠다. 안녕. 저 책벌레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하지만 비키는 아직 자기 자신이 인정받기를 원하죠. 난 할 수 있어. 아, 완전 실패네. 아, 창피함의 여왕이 여기 있네. 야, 저리 비켜. 누가 나 좀 꼬집어줘. 이거 나쁜 꿈인가? 왜 여기 누워있는 거야? 방금 청소했는데 일어나. 여기 바닷가 아니야. 이 재밌는 틱톡 봤어? 너도 유명한 비키 구독하고 있구나. 어, 완전 좋아. 너무 멋지지 않아? 최근에 올린 영상 봤어? 하하, 멋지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해낼까? 야, 얘들아, 쟤 좀 봐. 몸으로 바닥 닦나봐. 베베자. 표지판 가지러 잠깐 간 사이에 이제 다 다시 청소해야 하잖아. 장난 타임. 이거 봐. 웅덩이가 있었어요. 문제만 일으키는 학생들. 저기 내 걸레 어디 갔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레 훔쳐갔어. 그리고 양동이도. 안 돼. 찾고 말 거야. 좋아, 이것도 가져가야지. 어디 있니 내 소중한 도구들아. 야, 비키 좀 도와줘. 우리 물리학 실험하고 있거든. 걸레 이렇게 잡아. 움직이면 안 돼. 안 그러면 양동이 떨어져. 베를린다, 수업 가자. 양동이 수배 흥미롭네. 아, 파웰 선생님, 저 도둑 맞았어요. 장비 찾는 거 도와주세요. 진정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해 못해요. 그냥 평범한 게 아니라고요. 이거 보세요. 전 평생 모피, 버키랑 같이 일했어요. 몇 마일이나 되는 바닥을 함께 청소했다고요. 알겠어요. 학생들한테 다 나눠줄게요. 내 학생이잖아. 빨리 수업 가야지. 이거 못 놔요. 어떡하지? 나 너무 차가워. 오늘은 내 날이 아니네. 이럴 수가. 여기 있었구나. 드디어 찾았어. 버키, 모피. 영원히 못 찾을까봐 무서웠잖아. 다시는 헤어지지 말자. <clears throat> 일 시작하자. 이게 누구야? 우리 괴짜가 우산 가져오는 거 까먹었나봐. 다음엔 일기예보 잘 봐. 이 머리면 난 집에서 못 나올 텐데. 언제쯤 날 놀리는 걸 그만할까? 신경 안 써야지. 드라이기가 있어서 다행이야. 몇 초 후면 수업 들을 준비 완료야. 자, 조용. 5분 남았다.
비키, 여기 네 시험지. 네, 펜 좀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5 더하기 10은 아마 50이겠지? 여보세요? 다 빨리 보내줘요. 반 친구들과 달리 비키는 베끼지 않아도 쉽게 시험을 통과할 수 있어요. 놀지만 말고 수학 공부도 했거든요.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승자예요. 시험 끝났다. 마무리해, 얼른. 어? 그게 뭐야, 제이슨? 니콜 답안 베끼는 거 내가 못 볼 줄 알았어? 나가. 넌 F야. 불공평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제이슨? 시험에서 베끼지 마. 1km 떨어진 곳에서도 볼 수 있다고. 오! 교수님 괜찮으세요? 일어나세요. 물 좀 갖다 드릴까요? 앉으세요. 구급차 부를까요? 이거 내 시험지인가? 1분 안에 끝내줄게. 저 웅덩이는 어디서 온 거야? 교수님 어디 계시지? 시험 끝났어요. 화요일 선생님, 선생님은 제가 아니에요. 아, 그럼? 아, 방금 기억났어. 아주 급한 회의가 있어. 너희 가도 돼. 시험 있던 거 잊어버리셨나봐. 가자. 아, 미안. 실수했어. 왜 날 괴롭히는 거야? 난 친구 사귀고 싶을 뿐인데. 얘들아, 교수님이 넘어지시더니 시험 보는 중인 거 까먹었어. 믿겨져? 우리 진짜 운이 좋았어. 아, 또 쟤야. 여기서 있을 자리 없어. 친절하려고 노력했는데 이제 한 수 가르쳐줘야겠어. 안녕 여러분. 자, 쇼를 시작해볼까? 내 눈을 믿을 수 없어. 너도 보여? 유명한 비키잖아. 어? 우리 학교에 왔네? 대박이다. 내가 천국에 왔나? 나 내 친구 괴짜 비키 보러 왔는데 어딨어? 없는데. 근데 책상에 앉아도 돼. 어, 괜찮대. 저기 네 친구 있구나. 우리 사인해줄 수 있어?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너흰 내 새로운 방송 영웅이 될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와 친구들이 트렌디한 화장을 할 거예요. 시작할게요. 우와, 나 대박이다. 먼저 블러쉬를 해요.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에요. 화사한 메이크업이 유행이니 과하게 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파란 눈썹이 당신 눈 색깔이랑 완벽하게 어울릴 거예요. 반짝이도 해롭지 않죠. 몇 가지만 더하면 세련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제 잘생긴 친구 차례. 준비됐어요? 멋지다. 사인해달라고 했죠? 얼굴에 하면 멋지겠어요. 새로운 트렌드를 시작 중이거든요. 간단하고 스타일리시하죠? 이 방송 끝나면 틱톡에 새로운 유명인이 돼 있을 거예요. 친구들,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어요. 짠! 패셔너블한 스타일이 준비됐습니다. 대박이다. 여러분도 저만큼 즐거웠길 바래요. 안녕. 좋아요 친구들, 만나서 반가웠어요. 전 가요. 이런, 사진 찍자. 유명한 비키 사진 찍었어. 좋아요 많이 받았어. 이건 꿈이야. 우리 이제 연예인이야. 쫓아가자. 와, 비키 안경이야. 아, 내가 뭔가를 놓쳤나? 이사벨, 제이슨?
안녕. 여긴 뭐가 있지? 진짜 멋지다. 봐봐, 유명한 비키야. 진짜 우리 학교에 왔잖아. 비키! 이런, 내 모습을 좋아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어. 아, 나도 제이슨처럼 사인해줘. 나랑 셀카 먼저 찍어줘. 비키 사인해줘요. 기다려. 내가 이들의 사랑의 힘을 과소평가한 것 같네. 숨어야지. 이쪽으로 간 거 봤어. 가자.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쉽네. 비키 여기 있어요? 얘들아, 우리 놓쳤어. 어, 저기 있다. 아, 사인해줘요. 비키다. 가자. 나 같이 비디오 찍고 싶어. 어쩌다 내가 이렇게 됐지? 아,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이건 뭐야? 아, 냄새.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네. 이쪽으로 갔는데 어디로 사라졌지? 찾아야 돼. 비키랑 셀카 찍고 싶단 말이야. 여기 다 찾아보자. 좋아. 근처 어딘가에 있을 거야. 인기 있는 사람들에게 변장 기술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누가 생각했을까요? 비키는 슈퍼스타로 학교에 온 것이 더 이상 기쁘지 않아요. 반 친구들에게 교훈을 주고 싶었지만 결국 스스로 교훈을 얻었네요. 비키 어디 있어요? 아, 죄송해요, 교수님. 용납할 수 없어. 복도가 아니라 학교 밖으로 뛰어가. 이 어린 것들. 곧 여기에 신호등 설치해야 되겠네. 분명히 계획대로 안 됐어. 이런. 믿을 수 없어. 바로 여기 있었는데. 와, 비키 아직 여기 있어. 사진 한 장 더 찍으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님. 여기 약간의 문제가 있어요. 사진 하나만요, 제발요. 한 개야. 미안해요. 으, 드디어. 유명한 비키, 당신 알아보겠어요. 선생님, 저 좀 빨리 도와주세요. 당연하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할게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제 딸이 팬이거든요. 앉으세요. 문제를 얘기해볼까요? 그러니까 시작하기 전에 이 포스터에 사인 좀 해줄래요? 물론 제 딸을 위한 거요. 이거 갖다 주면 7번째 천국에 있을 거예요. 알았어요. 팬들을 위해서라면요. 여기요. 그러니까 저 수술 받고 싶어요. 잠깐만요. 여기 포스터 몇 장 더 있는데 사인으로 장식하는 것도 괜찮아요? 저 아름다움은 유지하고 싶은데 팬들은 절 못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얼굴을 바꾼다고요? 할 수 있죠. 엄청 예쁠 거예요. 엄마도 못 알아볼걸요? 여기 제 도구들이에요. 그럼 시작할까요? 우하하하하. 여기 고치고 여기 테이프 조금, 여긴 버리고. 사람들은 모든 게 쉬워지기 전에 제일 어렵다고 하지. 짠! 제 걸작이 준비됐어요. 끝났나요? 네, 한번 확인해보세요. 붕대 풀어봐요. 무서워하지 말고요. 특이한 느낌이야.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 여전히 예뻐야 되는데. 아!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예전 얼굴로 돌려놔요. 최선을 다했다고요. 여기 불빛이 안 좋은가? 좋아요. 제가 고칠게요. 자, 봐요. 영광 속의 유명한 비키. 수염도 없어요. 그러네. 더 이상 아무것도 바꾸고 싶지 않아요. 고객의 바람은 법이죠. 전 여기서 일한 지 2주밖에 안 됐어요. 다음번엔 더 잘할 수도 있죠.
아, 엄청난 꿈이었는데 뭐가 이리 시끄러워. 알람 소리는 아니고 이 이른 시간에 무슨 소리지? 가봐야겠다. 어? 이게 소음은 아니고 팬들의 함성 소리네요. 비키, 사랑해. 얘들아, 나도 고마워. 이게 바로 좋은 아침이지. 가난한 니콜도 창밖에서 나는 소리에 잠을 깨요. 뭐야, 누가 감히 내 꿈을 방해해? 누구든 후회할 거다. 안타깝게도 팬이 아니라 동네 노숙자였어요. 거기 너 골칫거리야. 이른 아침엔 좀 조용하지? 뭐? 알람 대신 깨워줘서 고마운 줄 알아야지. 내려가서 직접 감사 인사 해주지. 후회하게 될걸? 어, 서둘러야겠다.